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21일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감화와 조명하심으로 큰 은혜 주시기를 빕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로 15절인데요. 제가 앞부분 1절로 5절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헌금의 실천을 바울이 편지로 보낸 것을 제가 방금 봉독해 드렸습니다. 마게도냐라고 하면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지금의 그 그리스 위쪽 지방 발칸반도에 있는 당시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등등 많은 교회들이 이 발칸반도에 있는데요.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형편을 듣고 그들의 유효한 것으로 헌금에 참여하여 오히려 없는 가운데서도 참여하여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의 하나됨을 추구한 이 아름다운 모습이 오늘 말씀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조금 부끄러운 면도 있어요. 고린도 교회가 <laughs> 얼마나 그동안 은혜가 메말라지고, 그래서 은혜가 메말라지니까 헌금이 안 나오는 것이죠. 바울이 일찍이 그 교회에 부탁했던 헌금의 이야기가 고린도전서 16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1년 전에 시작한 헌금이 그 교회가 은혜가 메말라지니까 중단돼 버렸어요. 그래 참 바울이 지금 그 이후에 눈물의 편지를 보내고 나서 다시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회복된 다음에 그들에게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다시 임하는 가운데 이 돈 문제, 헌금 얘기를 다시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헌금에 대한 이야기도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어요. 마음이 메마르고 닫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부담과 짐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거짓 교사들이 바울이 제1자 편지 고린도전서 16장에서 헌금 얘기 꺼낸 것에 대해서 아주 농간을 부린 것 같아요. 그 사람은 돈 뺏기 모른다 등등. 그래서 은혜가 메말려 있는 가운데 이런 거짓 교사들의 이 험담으로 더 이렇게 헌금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만은 눈물의 편지 이후에 그들이 회개하고 변화되고 마음이 새롭게 되어서 이제 이 헌금 얘기를 할 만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린도 후서에서 지금 이 헌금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이렇게 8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헌금을 하게 한 그 동기, 배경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한 10년쯤 뒤에 그 당시는 로마 황제 <clears throat> 그 글라우디오 시대인데요. AD 41년에서 54년까지 이 유대 지방을 휩쓴 큰 기근, 흉년이 있었던 거예요. 제 생각에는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기독교와 교회를 핍박하는 유대교와 유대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난을 주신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해봐요. 어쨌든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이 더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이유는 유대교로부터 출교를 당하는, 예수 믿는 것을 이단시했기 때문에 유대교 공동체로부터 출교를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들은 궁핍하게 되었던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인 야고보나 그 밖의 사도들이 바울에게 부탁한 거예요. 이방인 사도인 바울에게 우리의 이 어려운 형편을 기억해달라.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는 곳마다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형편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 은혜에 참여하라는 하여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함께 하나님 은혜에 들어가야 될 것을 말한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 참 많은 내용들이 나와요. 그런데 제가 구절구절 성령의 감동 가운데 기록된 이 말씀 구절구절 가운데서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성경적 헌금 원리, 성경적인 구제헌금, 연보에 대한 원리가 무엇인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1장 1절, 8장 1절에 나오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그 은혜를 너에게도 알게 한다. 지금요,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이 헌금에 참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요, 받는 은혜보다 더 큰 은혜는 주는 것에 참여하는 은혜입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더 큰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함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사도행전 25장 35절에 바울이 이 말씀을 인용 친히 주 예수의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 이 말씀은 바울이 1, 2, 3차 선교 여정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때에 에베소 교회를 꼭 가고 싶은데 갈 만한 시간적 여유가 안 돼요. 그래서 항구 도시 밀레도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작별 고별 설교를 하는 가운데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약한 자들을 돕는 일을, 가난한 이들을 생각하고 약한 자들을 돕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해왔는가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받는 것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욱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될지니라. 아멘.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게도냐 성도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키면서 그들도 이런 은혜를 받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느 해인가 우리 친구 목사님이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 있어가지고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병동을 나오다가 그 마당에 서 있는 한 기념비를 봤어요. 보니까 우리 한국에 왔었던 언더우드 선교사가 안식년을 맞아서 미국에 가서 어떤 한 자리에서 선교 보고를 할 때에 마침 그 자리에 석유 회사에 말하자면 부회장 되는 세브란스 씨가 앉아 있었던 거예요. 한국에 참 질병이 창궐하고 어려운 가운데 꼭 병원이 필요하다고 하는 언더우드 선교사의 말을 듣고 이 세브란스 씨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을 된 것이죠. 그가 내가 이 병원 설립을 위해서 내가 헌금을 해야 되겠다 결심을 했던 것이죠. 사실 세브란스가요, 그 헌금으로 시작된 그 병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를 기념하는 기념비가 이게 마당에 서 있는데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뭐 길게 써 있는데 핵심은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받는 기쁨보다 내가 지금 보내는 이 은혜, 이 헌금, 여러분들이 받는 은혜, 기쁨보다 여러분에게 주는 나의 기쁨은 더욱 큽니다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기부나 구제 이런 것들을 할 때에 마음의 기쁨이 또 감사가 이렇게 넘치는가? 그 성령님의 그런 역사하심, 정말 받는 것보다 주는 자 입장에 있을 때 더 큰 기쁨이요 은혜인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요, <clears throat> 2절에 보니까 내가 아무리 어렵거나 가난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못할 이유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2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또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그들의 연보가 풍성하도록 넘쳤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겠습니까?
마음이 돈을 따라가려고 하면 힘들어져요. 그러나 마음이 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돈이 마음을 따라가면 우리가 인색하지 않고 기쁨으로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먼저 은혜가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이런 은혜가 메말랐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은혜를 회복했고 너희도 이 은혜에 참여하라고 말하고 있으며, 극심한 환난이나 어떤 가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헌금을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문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더욱 중요한 거 8장 3절에 나오는데요. 헌금하라고 요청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하는 것이 더욱 귀한 것임을 보이고 있어요. 3절에 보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들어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자원, 그들은 자원해서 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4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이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간절히 간청했다 그랬어요. 바울이 이 헌금해 주시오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요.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형편을 얘기했더니 그들이 우리가 그 일에, 그들을 돕는 일에 참여하게 해주시오라고 자원하여 간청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정한 헌금의 동기 유발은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에서 나올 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고요. 다음에 네 번째는요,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만 8장 4절인데요. 구제하는 연보는 성도들을 섬기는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이 헌금의 순수한 동기로서 인간적으로 하는 동정보다는요, 하나님께 먼저 자신을 드리는 것이 우선돼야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제가 한번 5절 읽어볼게요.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요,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자신들의 연보를 주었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필요한 얘기입니다. 제가 중국 선교지에서 선교지 어려운 교회나 선교 현지 지도자들을 도울 때에 참 조심하게 되는 것이 어떻게 하면은 그들의 자존심을 상하지 않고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인간적인 가난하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인간적인 동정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 자존심을 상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그들은 체면을 중요시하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전달을 해도 여러 번 거절을 해요. 그러다가 마침내 <laughs> 못 이긴 채 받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자존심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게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세상의 논리처럼 갑을 관계가 되면 안 되는 것이죠. 나는 주는 자 입장, 너는 받는 자 입장이니까 마치 높낮이의 관계처럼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요, 줘도 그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가 되고요, 감사는커녕 정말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 이 헌금 전달의 자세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적인 동정으로도 보다도 그래서 하나님께 드림의 자세로 그들에게 전하게 될 때 이것이 진짜 좋은 자세가 된다는 것이죠. 구제헌금을 지칭하는 그 연보라고 하는 성경적인 그 용어의 원어를 보게 되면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요, 하폴로테토스라는 말, 하폴로테토스, 이 말의 뜻은 뭐냐면요, 소박함, 단순함, 순수함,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연보로 돕게 되어질 때에 어떤 인간적인 그러한 동정, 그런 것보다도 정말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는 어떤 순수함이 우러나와야 된다. 그것이 결과적으로 이제 어려운 형제들을 돕는 것으로 연결돼야 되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 또 우리가 성경적 원리로서 연보 자세를 보는 것은요, 8장 6절에 나옵니다. 뭐냐면요, 선한 일을 시작하고 마치지 못하는 것은 시작하지 아니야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 보게 되면요, 너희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한 이 선한 일을, 이 은혜를 이제 성취해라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디도를 권해서 너희가 이미 시작한 그 일을 성취하도록 내가 했노라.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시작하다가 중단해버리면 마치 집을 짓다가 중단해버린 것 같은 그러한 모습과 흡사한 것이죠. 따라서 바울은 지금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1년 전부터 시작했다가 중단된 이것을 이제는 완수해요. 완수해서 하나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받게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오늘 참 전할 말씀이 많네요. 다음에 7절에서는요.
헌금을 우리가 이렇게 구제헌금, 연보를 하게 되는 것은요, 헌금하는 사람에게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풍성하게 하는 것이다. 7절에 나와 있어요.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헌금을 함에 참여함으로써 은혜가 더 풍성하게 되어지는 원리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헌금함으로써 나의 것을 비워내는 그러한 곤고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은혜를 풍성하게 하는 이 원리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8절 말씀으로 넘어가면요, 우리가 구제헌금, 연보에 참여하는 가장 고고한 순결한 동기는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비하, 그의 성육신의 정신을 따르는 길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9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가신 앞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의 부요하신 분으로서 낮아지심으로써 가난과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부요함과 위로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따를 수 있어야 된다고 아주 지고한 헌금자의 자세와 동기를 또 이렇게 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9절, 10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요, 이 구제헌금 연보의 그 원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제가 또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요, 나의 것을 비워내어 헌금에 참여하는 것은 사실은 나를 복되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 것이라고 8장 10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의 것을 비워서 헌금에 참여하게 하기 때문에 너희 것이 없어지는 만큼 손해가 아니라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한 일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돌아보는 것은요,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선행을 갚아주신다는 것을 너무너무 많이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잠언 19장 17절에 보게 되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주는 것이니 반드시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laughs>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돈 빌려드리는 꿔주는 비결이 있어요. 그것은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신다 그랬어요. 마치 뭐와 같은 것은요, 펌프에 물이 마음껏 쏟아 나오게 하기 전에 뭐가 필요해요? 마중물을 붓잖아요. 마중물을 붓고 펌프를 누르면 물이 막 콸콸콸 쏟아져 나온 것처럼, 그러한 원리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 자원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받는 비결이 이 속에 담겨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두 번째 또 성경적인 원리, 구제헌금, 연보의 성경적인 원리 두 번째로는요, 8장 12절에 나옵니다. 뭐라 했는가 하면요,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헌금하게 참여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드리는 사람의 그 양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보시며 또 그의 형편과 처지도 다 헤아리시면서 그 헌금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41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가난한 과부의 드렸던 헌금을 칭찬하시면서 그는 다른 사람보다 가장 많이 헌금했또 넣었도다 했잖아요. 왜요? 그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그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주님은 오늘 우리의 헌금에서도 이런 것들을 다 헤아려 보시는 것입니다. 헌금의 양을 보시는 것보다 그 안에 담겨있는 그의 마음과 그의 형편과 처지를 헤아리면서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13절로 넘어갔는데요. 13절에서는요, 구제 헌금의 이 목적이 뭐냐, 연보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것은 서로 균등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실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 헌금 연보에 참여를 말했을 때 거짓 교사들은 막 그 오해할 수 있는 말로서 성도들로 하여금 이 은혜에 참여한 것을 막았던 것이죠. 우리에게 헌금을 요청하면서 우리는 곤고하게 만들고 우리의 헌금을 받는 사람들은 누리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비방했단 말이죠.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의 균등 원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도행전 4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초기 교회가 형성되었을 때에 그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서로 유무상통했잖아요. 사랑의 공산주의를 이뤘어요. 서로 균등하게 많이 가진 사람들은 자기 것을 팔아서 내놓아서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고요. 서로 균등하게 되는 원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공산주의 원리가 바로 사도행전 이 4장 말미에 나타나는 초기교회의 이 사랑의 공산주의에서 나왔는데요. 근데 막스는요, 칼 막스는요, 실패한 게 뭐냐면요, 유무상통, 균등의 원리는 적용했는데 앞에 사랑이 빠졌어요. 사랑의 공산주의였거든요. 사랑은 빼고 그것은 없고 그냥 균등의 원리만 따라갔단 말이죠. 결국 실패하는 것이죠. 오늘날 러시아, 소련 연방을 비롯해서 공산주의 국가들이 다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중국도 그래서 사회주의 표방하면서도 경제는 자본주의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균등의 원리가 실천되어지려면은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서 나의 것을 조금이라도 덜어내어서 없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고자 하는 균등 원리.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8장 15절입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이 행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식구수에 비해서 더 많이 거둬들였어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음날 하루가 지나면 썩어서 냄새가 났다 그랬어요. 물론 안식일을 앞에 둔 날은 두 배를 거두어도 썩지 않게 하셨어요. 다 하나님의 비상한 보호하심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 것입니까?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의 내일도 장래도 하나님께 맡기며 하루하루 하루 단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궁핍한 고난과 환난에 동참하는 사랑의 표시로서 헌금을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원리를 말했는데, 제가 적어도 지금 오늘 말씀에서 <laughs> 12가지 이상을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여러분, 제가 또 글로도 올리니까 한번 찬찬히 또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치면서요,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요, 저는 농사짓는 농부 목사인데요. 밭에 이렇게 농사를 짓기 위해서 밭 한쪽 모퉁이에 거름을 더미로 쌓아놓고 있으면 냄새가 나요. 악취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거름을 흩어 밭에 골고루 뿌리면 그것이 곳곳에서 풍성한 수확으로 열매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나 우리 교회적으로 쌓아놓기만 하고 흩어 구제하여 뿌리고 나누지 않는다면은 썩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썩는, 마치 만나 하루 단위 이상의 것을 쌓았을 때 냄새가 나게 됐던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제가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떠오르는 교회가 하나가 있네요. 우리 서울 저 동쪽 끄트머리 쪽에 화랑대 쪽에 감자탕 교회로 아주 유명해진 교회가 있는데요. 조연산 목사님이 심호하는 교회라 그래요. 제가 뭐 그 교회 자세히 내막은 모릅니다만은 그 교회는요, 주일에 들어오는 헌금에서 100만 원인가 200만 원인가 그거만 남겨놓고 전부 다 흩어서 주님이 필요로 하는 곳에 막 다 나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교회가 유지될까? 그런데 그 교회가 그렇게 하면서도 큰 교회로 성장을 했어요. 우리가 대형 교회를 다 비판하고 이게 부정하게 볼 것만은 아닙니다. 이렇게 참 순수하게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가면서도 <laughs> 부흥한 교회들도 있거든요. 제가 중등부 시절에 전도사로 이렇게 심호할 때 우리 선생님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저 신촌 쪽에 큰 교회를 출석했는데 언젠가 나에게 그런 상담을 하더라고요. 나 감자탕 교회로 가고 싶다고. 뭐 물론 교회 안에 뭐 어려운 문제도 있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감자탕 교회가 제가 지금 그 교회 닉네임으로 감자탕 교회라고 하는데요. 실제 이름은 강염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가고 싶다 그래요. 심지어 이사까지 가면서 그 교회를 가더라고요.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 자원을 끌어 쓰는 비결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은 오늘 우리가 말씀에 가르쳐주는 원리를 따라서 이렇게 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리라고 하는 말씀에 우리가 약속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좀 헌금에 대한 긴 얘기를 나눴는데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은혜가 충만하여 이 헌금에 대한 이 말씀도 잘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의 가진 것으로 우리가 이미 받은 은혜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돕고 나눔으로 곧 그것이 주님께서 하시는 것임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시나이다. 기도하옵나니 오늘 주신 고린도후서 8장의 말씀에 12가지 이상의 성경적 구제헌금 연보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는데 진실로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먼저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내 마음의 은혜로 충족하여져서 넉넉히 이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